께서 2024년 정서위기학생 종합지원계획을 발표하시겠습니다.
아, 예. 오늘 우리 교육청이 새롭게 단장한 이 공간이 이 책마루, 예, 처음 이런 행사를 갖는 겁니다. 제라진이라는 그 얘기는 <laughs> 창천초등학교 아이들이 이제 도지사한테는 안음찬, 예, 저한테는 제라진 해가지고 제주어로 별명, 애칭을 붙여준 내용입니다. 그런데 우리 이 비서실에서 이거 계속 쑥 마시오 하길래 <laughs> 뭐 알아서 하십시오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. 학생 마음 건강의 그 어떤 그 보물 열다는 주제로 차담회를 갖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. 나름대로 새로운 시도를 해봤는데 어떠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. 오늘 차담회는 또 하나의 그 새로운 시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 뒤에 있는 현수막이 있는데요. 문구에 제라진 김광수 교육감이라고 소개를 해놓았습니다. 스스로 제라진이라는 말을 쓰려니까 좀 거북스럽고 쑥스럽고 이제 미안하고 그렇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창천초등학교에서 왜 제라진이라는 이름을 썼니 해서 물어봤더니 하는 말이 훌륭한 교육 지도자로서 제주의 꿈나무들이 제라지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해서 그렇게 붙였다는 얘기인데, 이게 선생님이 한 말인지 아이들이 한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. 근데 어떻든 저는 솔직히 기분이 썩 좋았습니다. 우리말의 뿌리가 되어 제주어에 대한 교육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떤 그 제주어 교육을 상징한다는 차원에서도 가끔 이 제라진이라는 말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런데 제가 이제 걱정스러운 거는 제주어로 표현을 안 해도 될 내용까지 억지로 표현하려고 하는 제주어들이 있어서 좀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서 창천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지나치게 과도한 표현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했습니다. 오늘 그 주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, 최근 5년 동안 청소년 이 건강보험공단 통계인데 정신질환 그 진료인원의 그 어떤 60% 이상이 증가하고 있답니다. 그리고 우리 교육청도 2022년에 한 85명 되던 그 고위기 학생 사례관리가 150명으로 거의 한 1.8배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센터에서 아주 그냥 몇 단계에 올려서 지난번 조직 개편할 때 그 과로 이제 승격을 했는데, 어떻게 보면 저 스스로도 참 과로 승격하기는 잘했구나. 그동안 우리 정서복지과에서 하는 일들을 보면 아, 참 그나마 다행이다. 그게 충분한 건 아닙니다만 이게 번지고 번지고 번져서 심지어는 이번에 이제 교육부에서 학생 맞춤 통합 정서지원법, 이것이 이제 꼭 통과돼야 된다는, 저는 잘 모릅니다만은 총선이 끝나면은 법 통과하는 시즌이 온답니다. 이제 그때 이제 이거를 꼭 통과시켜서 학교나 교육 현장에서 아이들의 정서 지원에 대한 어떤 근거법을 마련해야 우리가 어떤 그 학부모하고의 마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해소될 게 아니냐 하는 얘기가 있어서 참 어떻게 보면 좀 뿌듯했습니다. 그렇게 하겠다는 게 이게 시작이 제주도 교육청이 됐다는 것도 참 나름 의미가 있고 해서 타 시도에서도 어떤 기구들은 있습니다만은 이거를 저희가 하는 걸로 아마 많은 그 어떤 뭐랍니까 벤치마킹 그런 부분도 있고, 또 우리 과장님도 썩 바빠졌습니다. 전국을 돌아다니냐고 초대해서 가서 한 말씀 하고, 저도 가끔 그 교육감 협의회에서 설명을 요구하는 교육감들이 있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핵심은 예방 차원입니다만 사실은 사안이 발생 후 사후 처리에도 정서적인 문제가 돼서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
아까 우리 소통관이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앞으로 이런 자리를 거의 월마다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가 있어서 제가 아이고 좋은 생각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자주 만나야 이제 얘기가 좀 잘 돼서 지금까지는 정책, 그러니까 정책 설명 때 한 번 하고 예산 때 한 번 해서 1년에 한 두 번 정도밖에 안 해서 그렇다고 그냥 줄랑줄랑 들어가고 싶은데 또 그것도 좀 그렇고 해서 좋은 생각이다 했습니다. 이게 되면 아마 앞으로 계속 그렇게 될 겁니다. 매달 이제 뭐 말이라든지 뭐 아니면 필요하면 수시로 필요할 때 이렇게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장소는 꼭 여기가 아니어도 뭐 기자실도 좋고 여기도 좋고 아니면 뭐 오찬 장소도 좋고 해서 저도 기대가 되고 이것도 하나의 새로운 어떤 그 발걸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. 교육발전특구 얘기는 아까 이제 뭐 떨어진 것보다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근데 도 차원의 지원은 광역으로는 6군데 다 됐습니다. 다 됐는데 의미보다도 그 다 된 것 중에 제주가 선도가 됐다는 거죠. 이건 이제 공식적인 그거에 대한 기자회견은 아닙니다. 기자회견은 지사님도 있고 의장님도 계시고 또 그때 같이 우리가 같이 했으니까 같이 의논해서 한번 하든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따라서 오늘은 그에 대한 기자회견은 아니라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발표는 지금 하고 있으니까, 브리핑은 교육부에서 하고 있으니까 뭐 기자분들은 알아서 그 발표 때에 따라서 이제 하면 되는 거니까요. 모두 얘기는 이걸로 끝나고 뭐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십시오. 솔직히.